지옥 지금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어, 이, 아, 이건 형이 말한 거구나, 이게.
왔어?
음. 야, 이게 반짝거리는 검이구만.
아, 니가 근처로 왔겠다.
꾸꾸님.
니 어딨냐?
네.
아, 어? 뭐야? 왜 들어요?
아, 근데 형 어딨어? 아, 저기 조약돌 저거인가?
음,
아, 살려줘.
음.
오, 오.
너 그거 음식 안 먹으면 죽을걸?
음식이 안 먹어진다.
다시 걸어와. 오오, 피글린 나 때린다.
잘 됐어.
어, 나 황금투구 얻었다.
형 어딨어? 어, 저기 있다. 형, 근데 여기 어떻게 가?
길 따라서.
어?
근데 그게 있어. 여기도 길이 없어.
어?
그러니까 길을 뚫자. 아, 이쪽에 하나 있긴 해. 일로 가자.
올라왔어.
너 먹을 거 있냐?
빵 열 개. 끝.
너도 없네?
뭐야?
욕, 녹화 시작했니?
어, 시작했지.
음, 한지도 몰랐어. 어, 여기 길 있다. 나 근데 피가 한 칸인데?
응. 응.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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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일단 세통, 일단 세통, 일단 세통. <laughs> 일단 세통. 일단 몰라, 몰라. 유적 찾자.
어. 어. 불안한데. 아이, 나까지 막으면 어떡해. 오, <laughs> 어, 살려줘. 나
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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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게. 기다려봐. 아까 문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갔지? 철 좀 캐자. 철샘 맞추고 가자. 여기 좀 덜 캔 곳인 것 같거든?
철을 찾자. 응. 철을 찾자, 우리.
아, 너무 아픈데?
철 찾았다.
나도 찾았어.
근데 어디선가 스켈레톤 소리가 계속 들려.
기분 탓, 기분 탓.
박쥐 소리랑 거미 소리.
엔더맨 소리 들었는데요, 니가?
응?
엔더맨 소리.
엔더맨은 아 잠깐만, 우리 그거 만들어 가자.
뭐?
보트.
보트?
왜냐면 보트 있으면 몹 가둘 수 있거든. 태워가지고. 뭐야?
엔더 드래곤.
그 브레스요?
네, 브레스.
근데 왜 여기?
브레스는 그거 별개라서 안 막힐걸요?
어.
그 약간 포션 같은 거라.
근데 근데 헤라요.
응? 왜?
왜 여기 문이 있을까?
그거 어디로든 문.
<laughs> 아니.
<laughs> 철새 다 구했어.
그래, 기다려봐. 나도 일단 구해. 어디로든 어, 못 끌고 왔는데.
내가 뭐 끌고 가고 있거든?
아, 저 뭐야?
하이.
오씨. <laughs> 빨리 가자.
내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뭐 화로 터트리거나 그러진 않았겠지?
응. 싹 가능.
와!
아니 야 그걸. <laughs>
철이 부족하다.
나도
I need iron.
모자 사실 만들어야겠다.
I need iron. 근데 우리 어차피 야생에도 올라가야 되잖아.
음, 우리 지옥 가서 피그 요새 찾으면 야생 갈 일 없어. 아니다. 그래도 야생 가긴 해야 되네. 엔더 포탈 찾아야 되니까.
그렇지?
아니, 아무리 봐도 난 못 갈 것 같단 말이야. <laughs>
아,
널 내가 챙길 수 있을까?
근데 철이 진짜 어딨지?
철? 기다려.
바바 트위치에도 켰어 지금.
그래서 철 언제 캐? <laughs>
바지 하나만 더 만들면 되는데 지금.
철 캔다고 한 지 오 분 된 것 같은데.
나 바지 바지 만들어야 되는데 철 좀.
<laughs> 도와줄게.
아, 나 철이 없어 지금.
아니, 아니, 왜 방송 지금 켰냐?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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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어, 나 방송 중이야.
그러니까 왜 지금 켰어?
아, 이거 심심풀이 방송 이랄까나.
임신풀이 방송.
<laughs>
아니, 시작했네.
아, 근데 철이 없다.
철이 없어?
하영아,
아,
응, 내 눈에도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니, 그럼 같이 한 거 있어, 지금?
응,
재밌겠네.
가자.
내가 길을 한번 봐놨거든.
아, 까비 한 대 때리려고 했는데.
오, 씨, 뭔데? 어, 방패 언제 만들었대?
한참 전이요.
어, 나 몰랐어. 형, 좀비 피그맨 한 대 때려볼까?
아니, 여기 적어도 삼십 마리 보이는데.
아, 한 대 때리고 싶다.
어, 지금 건축 양식도.
때리고 싶은 얼굴이랄까나.
네, 조심.
저기요, 니마, 여기 세 개, 세 개 피그맨 있는데요.
너 어디 갔냐?
형 어디 있어?
에, 이름표, 이름표.
어,
에요, 에요, 에요.
새끼 피그맨 있는데? 금 들고 올 거야.
잘 봐.
오, 잠만요. <laughs> 잠만, 잠만, 잠만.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오, 야야야야야야야.
이, 이해해줄게.
야생 한 번도 안 했어. 미안한데.
내가 길 만들어놨거든.
어,
너 와봐.
여기였나?
내가 막아줄게. 또 떨어질 것 같아서.
<laughs>
오케이, 일로 와.
오케이. <laughs> 아, 여기구나.
내가 일로 쭉 뚫을 거거든, 길. 여기 세터면.
세터?
응.
저기요. 나 피그맨 소리 들렸어, 방금 근처에서.
내가 혹시나 돌아오지 않는, 않는다면.
나 버리는 건 아니지?
아니야. 양을 못 찾으면 못 돌아올 것 같긴 해. <laughs>
나 이거 저렇게 사.
양이 안 보여.
오! 형, 진짜.
아, 근데 어차피 여러 개 구해야 돼. 나 구할 거면.
형, 여기에도 지옥 포탈 있는데?
응?
뭐지? 여기도 반짝반짝 검을 들고 있... 우리 처음에 왔던 곳에 왔는데?
기분 탓, 기분 탓. 아이, 기분 탓, 기분 탓.
아니, 진짜. 그 반짝반짝거리던 금도 들고 있고 우리가 지나간 길도 다 있어.
기분 탓, 기분 탓.
그게 뭘까?
일단은 방법이 하나 있어. 기다려봐.
우리 왜 여기로 다시 돌아왔어?
일로 다시 뚫자.
우리 여기로 다시 돌아온 거야? 어?
어?
저기요?
나 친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잠깐만.
원래 지옥이 그래. 블럭 모을 겸 캐지 뭐.
어, 나왔다.
어, 나이스.
근데 아, 우리 아까 그쪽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
일단 방법이 하나 있어.
독해?
일단 세트 홈을 하고
어.
오.
어씨.
<laughs> 저기요. Pigman, 어, 잠만.
잠깐만.
형.
일단은
형. <laughs> 저기 보라고. 아, 진짜. 저기 피그맨들 임마.
어디? 아, 야, 돼지고기 얻을 수 있어, 게이드.
아니.
근데 너 잘못 맞으면 간다? <laughs>
어, 안 나왔어.
어, 나오, 나왔는데? 내가 먹었나?
어, 그런가? 나 안 나왔어. 이래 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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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라갔잖아. 니마!
오케이, 올라와. 계단 만들었어.
아니, 이미 올라왔어.
어? 어디서 ghast가 쏘는데?
없는데?
일단 기, 일단 기. 블레이즈다. 잡자.
Ghast가 어디 있다는 거야?
안 나왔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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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Ghast 소리가 근처에서 났어. 어, 백섭.
어, 미친.
왜? 어. 저기 ghast가 또 있는데. Ghast가 나 쏘는데요, 니마?
내가 ghast 있다고 했잖아.
죽어라, 야. Ghast 소리가 아직도 난다.
잡았어.
오.
예.
잘했어. 어. Help me.
아이, 멍청.
Help me.
<laughs>
Help me. Help me. Help me.
다 잡아, 그냥.
다 잡아?
오, 잠깐만.
와! 어, 잠만, 나 세트만 안 해놨는데?
멍청한. 나 세톰을 했는데.
블레이즈는 왜 또 생겼어? 세줘.
어, 잠깐만. 꿋꿋이.
어.
여기 아까 우리가 있던 데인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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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진짜, 아, 잠깐만. 진짜 여긴데? <laughs>
오케이, 잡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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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꿋꿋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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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줘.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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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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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니, 꿋꿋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아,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니, 이거 거긴데?
어디?
우리 처음 있던 곳.
어? 에이, 장난이죠? 장난이지.
<laughs> 진심인데?
에이, 장난이지. 음.
아니, 우리 아까 <laughs> 계단 있던.
에이, 설마. 아니지.
와, 내가 길치긴 한데 이 정도 길치는 아닌데. 너, 누, 너 피글린 또 때렸니?
아니, 나 지금 왔는데?
뭐지, 나 한번 죽었는데? 아, 어디야, 어디야, 지금?
나 지금 여기 있는데.
이리 와봐. 어디서 본 장면이 있지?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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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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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로, 일로. 길 따라, 길 따라.
어? 엥.
주시는 건가요?
아씨.
감사합니다.
아니, 위도 스킬은 왜 이렇게 세?
오, 씨. 오, 오, 오. 살려주세요.
어, 방패, 방패 준비, 방패 준비.
셋. Oh my god. 나, 나 방패 없어. 나 방패 없다고 했니, 막. 오, 쉣. 적어도, 아! 얘 안 태워지네. 어? 저 사람 뭐야?
응? 어디?
저희 뒤에.
응? 아,
<laughs> 어, 나 순간, 오, 저희 소, 양, 양소, 소양.
편집은 어떻게 하게?
어, 내가 하면 돼. 썸네일만 좀 부탁하면 돼.
어, 저기 뭐가 있어?
뭔데, 저거? 어디? 뭐가 있어? 어,
어, 야, 농사.
어?
오케이,
거부, 거북아 안녕?
가자. 아,
가는 중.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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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돌고래왕 같이 가는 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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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help me. 먹을 것부터 구하자, 우리.
어, 일단 넌 소 잡아. 난 양 잡을게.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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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메.
아, 기다려봐. 양털 좀 캘게.
아, 나 고기가 안 먹어지고 있었구나.
기다려봐.
썩은 살 좀 버려. 저건 뭐야?
아, 나 버릴 게 없네.
버릴 거 난 너무 많은데? 아니, 나 나무도끼 이거 좀 버리자. 아, 피곤해. 벌써 세 시야. 일단은 고기는 다 구웠어, 스테이크. 오케이. 나무 좀 캐고 갈게.
응,
일단 오늘 안에 엔더월드 좀 가자, 우리. 가는 것까지 목표 찾자.
포기해.
아니, 가는 것까지만. 우리 엔더맨 잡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제발.
아니, 포기하라니까.
아니, 난 포기 안 해.
내가 잘 생각해봤거든.
응.
잘 생각해봤는데.
아닐 것 같아.
근데 형 어디 있어?
마을.
마을 어디?
아까 네가 본 마을.
어?
털고 있는데?
아니, 씨. 응, 주민마을 도착.
어, 나중에 편집해라.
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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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말이야, 뭘.
아니야.
아,
그 채팅 꺼놨어.
음, 채팅 안 보고 있었어.
어, 튀지 마.
저거 나중에 편집할게요. 아니, 그니까 엔더월드 가자니까?
오늘 방,
컨텐츠 바로 잡자고.
그거 바로 말에 못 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돼. 가는 것까지는 돼.
아니야, 조용히 해.
가는 것까지는 되잖아, 솔직히 우리.
아니야, 조용히 해.
잡는 건 못해도 가는 것까지는 되잖아.
그리고 이미 열려 있을 것 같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뭐가?
지옥 포탈. 아니, 그 엔더 포탈.
엔더 포탈. 좀비는 죽어, 죽어. 아야. 나는 왜 때리니, 골렘. 골골골골 골렘.
일단 일로 와.
기다려봐, 나는. 아우. 어떡해?
너 어딘데?
나 지옥. 기다려봐.
여 좌표 말해줄게.
<laughs> 답변 좀 알려줘.
여기. 아, 근데 길 알잖아, 오는 길.
아니, 까먹었어, 잠깐.
아니, 그냥 직진으로 오면 돼.
직진 아니잖아.
아예 직진이야.
아니야, 직진 아니었어.
어,
일단 좌표 좀 알려줘.
아니야, 직진이라니까, 진짜.
아니, 좌표 빨리 알려줘, 빨리.
어차피 길 똑같은데.
어느 직진인지 모르니까 내가 그런 건 아니야.
그 물 있는 쪽.
아니, 물 있는 거 <laughs> 왜?
아니, 물 있는 데가 한 곳,
그 우리 아까 농장, 어, 농장까지 먹었다.
그냥 딱 저 옆에 있거든.
니,
주가 있었어?
어, 지옥문 찾았는데? 아, 이거 뭐야, 이것도. 제가, 어, 좀비 저리가. 어, 여기 어디? 난 누구? 많은, 만이긴 한데, 여기가 어디요?
히틀주가 있었구나.
아, 만 백이야, 왜? 아, 일단 저 상자만 좀 털자. 어휴. 나 길을 잃었어요, 님들. 길을 잃었어.
에이,
어, 저기 건너가야 되네. 엔더맨.
잠만. 아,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그 후를 모르겠어, 길을. 아, 진짜. 일단 많은 가자. 뭐야 이거? 누가 삼지창을 던지는 거야?
드라운드.
삼지창 내놔. 삼지창 내놔. 내놓으란 말이야. 삼지창은 내놔라 나한테. 아, 마이너스만이야 아니면 플러스만이야?
마마.
근데 아닌데.
어, 구천구백에 팔천육백.
아니 씨.
무효.
아,
아니, 무효.
팔천육백?
어, 그러게 누가 죽으래? 할 말 없쥬.
아,
<laughs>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내 매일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넣으면 일단은.
위해서 열심히 일하네. 한치 앞도 모르는 험한 이 세상.